그렇지, 오케이. 넘겨, 넘겨, 넘겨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보면 위로 올라가. 남쪽으로. 팔 방지 잘하고 오른팔. 다리 넘어온다. 오른다리 벌려야 돼. 보면 무릎 조심해.
코치님 그냥.
뒤로 밀 거야. 오른 무릎 내려놓을 수 있으면 땅에 내려놔. 오른 무릎 내릴 수 있으면 내려, 땅에. 오른 무릎 땅에 내려. 그렇지, 무겁게, 무겁게.
근데 아까 물어본 선수 한 명 있긴 했거든요.
오른 무릎 내려. 오른 무릎 내려.
근데 이렇게 물어봤지 이렇게는 안 물어봤어요.
오른 무릎 내려야 돼. 그렇지, 앞뒤로 찢어야 돼. 앞뒤로. 오른 무릎 내려. 계속 돌 거야. 오른 무릎 계속 내려야 돼. 오른 무릎. 오른 무릎 무겁게. 와, 아, 아. 계속 다리 치우고 계속 돌 거야. 눌러, 눌러, 눌러. 눌러, 눌러, 눌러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. 일어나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. 상대방 숙이고 있다. 상대방 허리 숙이고 있다. 날려라, 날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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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.
블랙 김대성 선수, 블랙 김대성 선수 시매트로 와주세요.
2점 받았어.
일단 오면 물어보고 혹시 두 명이 있냐 물어보고 없다고 하면 이제 골라봐.
제발 왼무릎 겨드랑이에 들어가 있었어요. 왼무릎. 왼쪽, 심판님 왼쪽 무릎 겨드랑이에 들어가 있었어요. 왼쪽 무릎이 상대방 겨드랑이에 있었어. 왼쪽 무릎. 아니, 아니, 아니. 왼 무릎이 겨드랑이에 들어가 있었어요. 왼 무릎. 무릎이 겨드랑이 안에 있었어요. 겨드랑이 안쪽에.
상대방 라펠 잡고 일어날 거야. 못 일어나게 해야 돼. 못 일어나게. 상대방 라펠이랑 언더 잡았어. Cross face 할 수 있으면 크로스 페이스에서 찢어야 돼. 머리 못 들어오게. 머리 못 들어오게. 머리 못 들어오게 하고 왼다리 sprawl, 왼다리 sprawl. 못 일어나게, 못 일어나게.
네. 그러면 김선혁 선수 불러보실래요?
못 일어나게. Cross face 하고 cross face. Knee cut 할 수 있으면 왼손 안 내려가게 쭉 끌어올려야 돼. 허벅지 대고, 그렇지. 상대방 무릎으로 칠 거야. 왼다리로 버텨야 돼.
선수, 팀 타이란트 여수
상대방 무릎으로 치려고 할 거야.
와주세요.
3분 남았어, 3분. 상대방 무릎으로 친다. 앞으로 쏠리는 거 조심해. 그렇지, 소매 놓지 말고 허벅지 계속 올리고 있어. 너무 힘 빼지 말고 천천히 눕혀보자. 그렇지, 주지 말고.
일단 이 사람을 찾으세요.
시간 많이 남았어, 건우야. 3분 남았어, 3분.
아까 그 김선혁 선수 오면은
천천히, 천천히. 괜찮아, 괜찮아, 천천히.
어.
손 뺏기지 말고, 오케이. 일어나려고 한다. 일어날 거야, 아마. 발꿈치 못 들게, 발꿈치 못 들게.
근데 아마
그렇지, 이제 똑바로 눕히기 시작해야 돼, 똑바로.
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렇지, 똑바로 눕혀. 들어 올려, 들어 올려. 왼손 놓치지 말고.
그거.
누가 부산 기권이라고요?
아까 그 뒤에 화이트
상대 엉덩이 찰 거니까 손 놓지 않고 왼발로 베이스 잡으면 돼.
이름이요, 이름.
선수, 팀 타이란트 여수 김선혁
안다고.
2분 15초.
선수 시매트로 와주세요.
슬슬 빼보자. 발 슬슬 빼, 슬슬. 발 슬슬 빼. 겨드랑이 박어. 오른쪽 무릎 겨드랑이 천천히 박어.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 해, 천천히. 왼손 떠있지 말고 허벅지에 받치고. 그렇지. 안 내려가게 피로감 없게. 2분 5초 남았어. 천천히 빼, 발. 천천히 빼. 중심 잡아서 천천히.
거기 김선혁 선수.
천천히 빼. 오른무릎 계속 박아주고 겨드랑이 박아주고. 천천히 빼. 상대방 지금 손 없으면 할 거 없어. 천천히 해.
팀 타이란트 여수 김성혁
그렇지. 가능하면 크로스 칼라 잡아서 머리 돌려. 상대방 뒤로 돌려. 크로스 칼라 잡아서.
시매트로 와주세요.
가능하면 베이스 하지 말고. 못 일어나게, 못 일어나게, 못 일어나게. 못 일어나게.
팀 타이란트 김선혁 선수 1분 안에 시매트로
자, 1분 15초. 못 일어나게 해야 돼. 일단 첫 번째 못 일어나게, 두 번째 발 슬슬 빼보고, 세 번째 똑바로 눕혀가지고 무릎 빼. 베이스 먼저 잡어. 욕심 부리지 말고. 그렇지. 눌러, 눌러, 눌러. 못 일어나게. 소매 들어 올려. 소매 들어 올려. 중심 잡아. 오케이.
Spraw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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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awl. Spraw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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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awl.
선수, 선수, 선수,
Sprawl. 오케이. 나이스. 똑같이, 똑같이.
1분 안에 시멘트로 안 오시면 실격입니다.
손만 먼저 그렇지 들어 올려. 오케이. 받치고 있어. 받치고 있어. 30초. 앞으로 던지지 말고 몸이랑 해야 돼. Spraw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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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시간 다 됐어, 건우야. 시간 다 됐어. 15초 남았어. 15초. 발 잡고 있어. 발 잡고 있어.
아직 많이 남았어요.
8초. 발 잡고 있어.
여기 속하고
이지호 선수 본인 진행해 주시면.
우리 출신